소중한 해주, 소중한 해주, 이것은 한국에서 처음 쓰는 나의 것이다. 여기 미국의 간식과 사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해하 해주입니다. 오늘은 마트에 가가지고 비행기 안에서 그런 필요한 물품들, 제가 이제 비행기를 타면 장시간으로 앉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쿠션이랑 목베개 같은 거를 살 거예요, 등등. 네, 그래서 한번 가볼까요? 네. 당이 부족해가지고 초콜릿 샀어요. 그리고 버스 놓쳤어요. 버스 안 오나 잘 봐야 돼. 네, 마트에 왔는데요. 이제 쿠션이랑 베개를 찾아야 합니다. 안대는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모자? 비니도 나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기모가 들어있네. 기모는 더워서 못할 거고. 빵모자도 괜찮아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못 들고 갈 것 같아요. 이건 뭐 베개 찾았는데 아, 불편해. 이거 불편해.
알아. 그냥 바라보면 마음속.
고구마 빵인가? 찹쌀 들어가 있어요. 배고파서.
아직 많이 안 썼지만 공부 중에 입국 심사 때 중요한 거는 일단은 말이 짧아야 돼. 영어를 잘 모르긴 하지만 문장을 많이 못 쓰기 때문에 어차피 말 줄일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너 혼자 왔냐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제일 중요한 건 그냥 짧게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전 처음 가보는 여행이고 <laughs> 참, 떨리네요. 입국 심사가 제일 까다롭다는데. 이렇게 공부하고 마트 가서 이제 중요한 비행기 안에서 살 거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해가 해줍니다. 오늘 미국에 갑니다. 오늘이에요. 그래서 사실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갑니다. 지금 입고 있는 거는 제 여행 패션이고요. 처음 가는 미국 여행이에요. 혼자 갑니다. 안녕. 인천공항에서 만나요.
주차는 밑에 내려갔어요.
인천 제2공항. 자, 이제 갑니다.
줄리아,
Hi.
I'm Starbucks chocolate tea.
Tea.
Yeah. I like it.
Is it good?
Yeah.
Good. <laughs> You ready? All right, let's go.